저는 이천십오 년 유월에 친구들과 술을 먹고 집에 가던 중에 지나가던 행인과 시비가 붙어서 몸싸움을 하다가 주차되어 있던 차량을 손상했습니다. 차량의 소유자가 과도한 수리비를 요구해서 차량 수비, 수리비를 지급하지 않고 있다가 이천십육 년 삼월경에 형사재판 때문에 차량 소유자를 피공탁자로 해서 수리비를 공탁했습니다. 이후에 차량 소유자는 공탁금을 바로 찾아갔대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 오월경에 손상된 차량의 자동차 보험 회사로부터 수리비를 지급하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차량 소유자는 저한테 차량 수리비를 배상받지 못하니까 이천십오 년에 자동차 보험으로 차량 수리를 완료한 상태였대요. 저는 보험회사에 차량 수리비를 또 지급해야 되나요? 이런 내용인데요. 참 답답해요. 아니, 피공탁자로 해서 수리비를 공탁했잖아요. 근데 또 보험회사에서는 돈을 내라고 하니까 저 같으면 억울해서 못 낼 것 같은데 김진성 변호사가 잘 해결해 주세요.
네. 일단 뭐 그 이 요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건의 흐름, 시간 순서가 되게 중요하긴 한데 어찌됐건 이 게시판 상담 내용만 보면 먼저 어, 차량 수리비를 보험에서 지급했고 그 이후에 공탁했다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그렇다 그러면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이 상담자분은 보험회사에 일단 수리비를 또 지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돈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또 네. 왜냐하면 이, 이 게시판 상담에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저희가 소위 말하는 쟁점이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이분이 이제 수리비를 공탁했을 때 이 수리비가 수리비를 공탁하지는 않았어요.
아.
형사재판 때문에 공탁했다는 건 결국 이제 형사합의금을 공탁했다는 거고요.
아.
그 형사합의를 공탁했다는 거는 이제 형사재판에서 뭐 죄가 면해지는 건 아니지만 감형이나 좀 그 형을 늦춰, 낮출 때 이제 도움이 되니까 양형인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공탁을 했을 것 같고요.
네네. 네. 음. 네. 예.
왜냐하면 여기 명시적으로 형사재판 때문에 공탁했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요.
네.
예, 그래서 형사합의금이긴 하지만 그걸 이걸 다시 민사적으로 이렇게 손해배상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게 손해배상금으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데 요거는 특별한 사정이 없을 때, 그러니까 특별한 사정이 뭐냐면 형사합의금을 쓸 때 저희가 합의서를 쓰잖아요.
아. 예. 네네.
합의서 쓸 때 요거는 손해배상금이 아니라 위로금조다.
아, 그렇군요.
아? 이건 손해배상과 별도라는 특별한 어떤 그런 문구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형사적일 때는 형사합의금이긴 하지만 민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손해배상금의 일부입니다.
어.
그래서 이분이 상담자분께서 특별한 얘기를 안 쓰셨다면 손해배상금이 맞는데 그러면 이 여기까지 보면은 어 내가 손해배상금을 지급했는데 줄 의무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잖아요.
네. 네.
근데 문제는 이분이 공탁하기 이전에 보험회사가 먼저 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보험회사가 지금 게시판 내용을 보면 이분은 이천십육 년 삼월경에 공탁을 했는데 보험회사는 이천십오 년도에 했단 말이죠.
예. 네.
정확한 몇 월 달이라고 나오진 않았지만 최소한 이천십육 년 삼월보다는 공탁한 날보다는 이전이잖아요.
예, 예. 네네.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이 보험회사가 어떤 이제 자동차 보험 계약이거든요.
네.
계약에 의해서 그 차량 소유자의 과실 잘못이 없어도 계약에 의해서 차량 수리비를 지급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저희 상법에 보면은 보험자 대위권이라는 어떤 법률 조항이 있어요.
예.
그러면 자동차 보험회사는 그 저희 그 차량 소유자의 권리를 자연스럽게 이어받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차량 소유자가 피해자인데 이 피해자가 갖고 있는 권리를 그 보험회사가 수리비를 지급함으로써 법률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권리를 받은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차량 소유자는 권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네네.
그렇다면 이 보험회사는 권리가 이제 생기는 것이고 그 이후에는 이제 소유자는 권리가 없는데 결국은 권리가 없는 사람을 피공탁자에서 공탁한 거니까 그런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문제인데 저희 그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그, 그 이후에 발, 발생된 그 공탁은 어, 보험회사에 청구하는 권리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네. 아, 아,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는 그 권리를 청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억울하시겠지만, 억울하시겠지만 보험회사 청구에 응하셔야 됩니다.
만, 네, 예. 아, 그러면 보험회사보다 먼저 그걸 해결받다면요?
그렇게 된다면 그거는 좀 상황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먼저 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원래 차량 소유자가 피해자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다면 피해자한테 손해배상 다 해줬기 때문에 보험회사한테 청구, 보험회사 청구에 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